안녕하세요. 네이버 일스카이 카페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노력파가 천재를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 합니다. 요즘 유튜브의 공부는 재능이냐 노력이냐의 이슈가 굉장히 크게 대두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양편으로 갈라서서 서로 토론을 벌이는데요. 참 부질없다고 생각합니다. 멍청한 논쟁이라고까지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공부를 포함한 무엇이든지 재능은 노력의 상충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공부가 재능인지 노력인지를 따져보려면 논리적으로 노력을 하는 사람은 재능이 없고 노력을 안 하는 사람은 재능이 있어 이 둘의 퍼포먼스를 비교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재능이 있다고 전부 게으르지 않으며 재능이 없다고 전부 부지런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변수를 고정시켜놓고 에이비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어야 위의 토론이 성립하는데 전혀 변수를 고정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재능과 노력은 같은 위계의 개념이 아닙니다. 재능은 노력을 증폭시켜주는 일종의 계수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재능 있는 사람이어도 노력이 정확히 영이라면 아무런 성과도 거둘 수 없습니다. 노래에 재능 있는 사람의 집 근처에 노래방이 하나도 없다면 그 재능을 깨우쳐 성과를 거두기 힘든 것과 비슷합니다. 그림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시작은 누구에게나 노력입니다. 그러나 재능이 일정 수준의 노력을 얼마의 실력으로 치환해 줄 것인지를 결정해주고 멘탈과 운이 실력을 성과로 드러나게 해줍니다. 만약 노력과 재능이 비교 대상이었다면 위 그림이 이렇게 변했어야죠. 그래야 재능과 노력 어느 것이 더 위대한지를 겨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위 논쟁은 멍청할 뿐 아니라 해롭기까지 한데요. 이는 마치 재능이 없다면 노력해도 전혀 쓰잘데기가 없다는 아젠다를 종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선천적인 상태값인 출발선 그대로 인생이 끝날 때까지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천적인 요소에는 재능도 있겠지만 집안 사정이나 인프라 또한 존재합니다. 재능이 없어서 노력 일 그램이 실력 영 점 일 그램으로 변환되는 고충은 인프라나 금전적 부재 때문에 노력 일 그램 자체를 하기가 남들보다 힘이 드는 사람들 입장에서야 눈곱만큼도 못합니다. 애초에 시작을 하기가 어려운 거니까요. 그런데요, 현재 인터넷 강의를 전국 어디에서든 들을 수 있으며 설명회 또한 온라인으로 다수 진행되기 때문에 교육격차 또한 많이 해소된 상황입니다. 이러한 교육격차보다도 하찮은 재능격차 때문에 노력을 안 한다는 것은 배가 쳐 불러서 하는 징징거림입니다. 재능 분명 중요합니다. 내가 일 그램의 노력을 투입해서 일 그램의 실력을 만들 때 옆 친구가 일 그램의 노력으로 오 그램의 실력을 만든다면 이는 충분히 벽이 느껴질 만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의 관점으로만 바라봤을 때 분명히 노력이 실력으로 치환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부를 포함한 모든 분야의 실력은 지수함수의 꼴로 늘어납니다. 그렇기에 남들과의 비교에서 벗어나 나에게 집중한다면 언젠가는 기울기가 일보다 커지는 임계점을 만나 폭발적인 실력 상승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풀려고 해도 실력이 낮으면 문제를 많이 풀기가 어렵습니다. 한 문제를 풀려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임계점을 넘긴다면 문제풀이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실력이 늘고 실력이 느는 만큼 속도도 빨라집니다. 임계점을 넘기기 전에
공부를 잘하려면 문제를 많이 풀어야 하는데 문제를 많이 못 푸니 실력이 안 늘어서 못하겠다.
는 식의 불평불만을 할 거면 그냥 공부를 접으시기 바랍니다. 뭐든 처음 시작하려 할 때는 위와 같은 딜레마가 생깁니다.
A를 위해서는 B가 필요한데 B를 위해서는 A가 필요한 딜레마가 그것입니다. 취업을 하려면 경력이 있어야 하는데 경력을 쌓으려면 취업을 해야 합니다. 투자를 받으려면 개발자가 있어야 하는데 개발자를 고용하려면 투자를 받아야 합니다. 운동을 잘하려면 근육이 필요한데 근육이 있으려면 운동을 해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여기서 지읒가라 하고 어떻게든 임계점까지 저효율로 우직하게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적은 노력으로 큰 성과를 거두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실패하는 사람은 그 임계점을 넘기지 못해 사회 탓, 재능 탓, 부모 탓을 합니다. 당장 재능이 부족해 보여도 나만을 보고 임계점까지 노력하십시오. 아, 그러면 옆에 사람은 가만히 있냐고요? 상대평가인데 나만 잘한다고 되냐고요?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보다 노력을 안 합니다. 아니, 못합니다. 여러분 같은 핑계를 대기 때문이죠. 재능이 정말 없어도 노력만으로 메이저 의대는 아니어도 일정 수준 이상 여러분이 만족할 수 있는 실력까지는 충분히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핑계대지 말고 임계점을 깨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실력이 성과로 치환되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 고정 댓글에 일스카이, 일반고에서 스카이 가기 카페에 가입해주세요. 시대북스 저자분들, 강대케이 출제자분들, 오르비 포만한 네임드 칼럼니스트분들과 함께합니다. 가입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일스카이 카페입니다. 재수를 시작하고 어떻게 하면 무한 N수 테크 트리에 빠지게 될까요? 이월에서 삼월 수능에게 대가리를 세게 얻어맞은 당신은 눈이 튀어나올 기세로 공부를 시작합니다. 작년에 컨설턴트가 국어에서 두 개만 더 맞았으면 메디컬이었다고 한 말에 홀린 듯이 책으로 파고듭니다. 사월이 돼서 학원에서 첫 월례고사를 치게 되고 현역 때는 피씨방만 가면서 놀던 당신이 나름 열심히 공부한 결과로 훨씬 향상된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작년 목표는 두 개를 더 맞고 지방약대를 가자는 것이었지만 이번 사월 월례고사에서는 잘하면 의대도 노려볼 실력이 나왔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바뀌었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지방약대라도 가고자 했던 당신은 뽀록에 정신을 못 차리며 이제는 못해도 지방치대는 가야겠다고 굳게 다짐하게 됩니다. 날이 슬슬 따뜻해지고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공부를 하기는 하지만 예전처럼 열심히 할 텐션은 나오지 않습니다. 슬슬 재종반에서 친구도 생기게 되고 점심시간에마저 공부를 하던 당신은 이제 칼퇴를 기다리는 엠지 직장인 마냥 종이 치자마자 수다를 떨러 들락날락거립니다. 다가온 유월 모의고사, 유월 모의고사를 친 당신은 사월에 친 원래고사에 비해 약간은 낮은 성적을 받게 됩니다. 그래도 당신의 목표치인 지방치대보다는 높은 점수가 나왔으니 기분이 언짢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 실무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이제부터 재종의 진가인 호머식 채점 정신병 대환장 파티가 시작됩니다. 실모를 풀고 실수로 틀린 것도 맞다고 체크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냥 틀린 것도 이거 생각을 못했네 크크루 빙봉 하며 맞다고 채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는 자습실에서 동그라미를 잇는 힘껏 쳐가며 주위 학생들에게 자신의 실력을 뽐냅니다. 채점을 마친 당신은 한껏 가오를 잡으며 화장실을 갑니다. 물론 점수는 시험지 앞장에 대문짝만하게 써져 있어야 하고 시험지는 남들이 보기 좋게 반듯하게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 빠꼬스들은 자연스럽게 시험지를 무심한 척 어지럽히고 갑니다. 그럼에도 기가 막히게 점수는 잘 보이는군요. 구모가 다가왔고 여전히 평소와 비슷한 점수를 받게 됩니다. 이대로만 가면 목표 달성은 턱걸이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더욱 매너리즘에 빠지게 됩니다. 구모를 나름 잘 봤다 생각한 당신은 수험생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구모 쉬웠다는 기만글을 쓰게 됩니다. 댓글에 주르륵 기만이라고 댓글이 달리는 것을 보며 당신은 마치 천룡인이 된 듯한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대망의 수능날 위대한 기만자 평가원은 이번에도 수능을 지을까 친했습니다. 평소보다 수능을 못 본 당신, 진학사를 돌려보지만 원래의 목표보다 한참 높아진 치대는 어림도 없고 지방안이 겨우 나오는 성적을 받았습니다. 재수를 통해 성적이 오르긴 했지만 성적이 오르는 속도보다 눈높이가 높아져가는 속도가 빠른 것인데요. 그 사실을 본인만 인지하지 못합니다. 메디컬 갈 거면 삼수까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또 위와 같은 수험 생활을 반복하게 됩니다. 어느덧 메디컬 갈 거면 사수까지는 상관없다는 경지에 이르게 되고 군수, 육수, 칠수, 이제는 어느덧 이룰 수 없는 의사의 꿈을 정당화하기 위해 의사는 신이라는 정신나간 소리를 하며 커뮤니티에서 오늘도 타닥타닥 동그를
강남 팔 학군에 다니면 입시에 유리할까요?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강남 팔 학군, 이론상으로는 오히려 손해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람마다 이득이 될 수도 이득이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첫째, 이론상으로는 오히려 손해라는 말에 상당히 이상함을 느끼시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확실히 팔 학군에 다니는 것은 이론상으로 손해입니다. 우선 이십일 학년도 입시부터 적용되게 된 블라인드 입시가 그 이유입니다. 블라인드 입시란 수시 학종 전형에서 재학 중인 학교의 이름을 가리는 정책을 말하는데요. 나름의 공정성을 제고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사실은 오히려 불합리한 정책이죠. 교육열이 덜하고 내신 난이도가 낮은 지역의 학생들은 내신을 따기가 압도적으로 쉽습니다. 다들 공부를 안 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하여 교육을 접할 기회가 없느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요즘은 인강 패스와 시중교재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대치동 학생들이 누리는 현강 메리트 빼고는 지방 및 타 권역 학생들도 충분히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 따기 쉬운 지역의 전교 일 등 일 점 영 학생이 정작 팔학군에 오면 전교 오십 등 안에도 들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팔학군 내에서도 내신을 상대적으로 따기 쉬운 지역의 전교 십 등이 휘문고로 전학을 가면 전교 육십 등에도 못 듭니다. 그러니 이외 지역과 팔학군의 내신 난이도 차이는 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입시에서는 학교 이름은 쏙 빼고 내신 성적만 가지고 평가를 한다니 팔학군은 이론상으로는 분명 손해입니다. 이십일 학년도에 이 제도가 처음 도입되고는 정말 혼란이 심했고 점차 입학사정관들도 감을 잡아 제도에 휘둘리지 않고 예전과 비슷하게 선발하는 양상을 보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학군에서 힘든 내신 뚫어놨더니 생기부에는 학교 이름이 적히지 않는다면 이익을 볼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실질적으로는 왜 이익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느냐? 그것은 바로 면학 분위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원래 하는 친구라면 압도적으로 팔학군이 불리합니다. 그러나 주변 분위기에 영향을 받는 대다수의 학생에게 팔학군의 면학 분위기는 타 지역에서는 누릴 수 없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렇기에 팔학군은 못 갈 놈도 어느 정도는 보낸다로서의 의미로 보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래부터 철이 잘 든 열심히 하는 학생은 팔학군에 보내시게 되면 오히려 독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 고정 링크의 카페에 가입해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 둘 중 하나만이라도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일스카이입니다. 최근 논란이 된 윤 대통령의 수능 킬러 문항 삭제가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저는 이십삼 학년도 서울대 입결 폭락 등 여러 입시 이슈에 대한 결과를 높은 확률로 맞춰왔습니다. 들어두시면 도움되실 겁니다. 킬러 문항 삭제 결론은 큰 상관없다입니다. 입시 커뮤니티에서 해당 정책에 대한 여론이 안 좋은 것을 압니다. 그러나 욕하실 거라면 끝까지 듣고 욕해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삼 등급 이하인 전체 수험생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개나소나 스카이고 연고대가 연잡대 고잡대가 되고 서울대도 의미잡 병순학교인 것을 모르는 것은 아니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팔십 퍼센트는 삼 등급 이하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삼 등급 이하의 학생에게 킬러 문항이 없어지는 것은 하등 의미가 없습니다. 삼 등급 이하는 어차피 킬러는 전부 버리고 준킬러만 다 맞춰도 나오는 등급이기 때문에 원래부터 킬러 문제와 전혀 관련이 없던 등급대입니다. 그렇다면 뿔난 기삼이 친구들이 와서
그 뭐야, 일 등급이 밀리면 이 등급도 밀리고 삼 등급도 밀리고 해서 결국은 삼 등급 이하도 영향받지 않겠냐? 대충 일배려나?
라고 하실 텐데요. 아닙니다. 킬러가 없어지는 것은 곧 킬러를 푸냐 못 푸냐로 등급대가 갈리는 일에서 이 등급, 즉 상위 십 퍼센트 내에서의 혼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즉, 혼란이 생겨도 마치 물과 기름에서 기름을 젓가락으로 휘젓는다고 물이 난리나지 않듯 삼 등급부터는 조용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킬러가 없기에 원래는 일 등급 받아야 할 놈이 실수로 이 등급이 뜨고 이 등급 받을 깜냥이 일 등급을 받는 불상사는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등급 이상의 학생들 수가 불어서 삼 등급까지 피해를 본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물론 물리와 같이 표본수가 매우 적은 과목의 경우 난이도 조절에 조금만 실패해도 만점자가 십 퍼센트대가 나올 수 있죠. 그러나 국어나 수학 같은 응시자 수가 많은 과목에서 시험지를 사칙연산으로 도배하지 않는 한 그런 일은 없습니다. 만점자가 좀 많이 나와도 삼 퍼센트 내외고 이는 백분위 팔십 번저리의 삼 등급 이하 학생들에게 영향을 거의 미치지 않습니다. 둘째, 이 등급부터 일 등급입니다. 요 구간은 살짝 애매합니다. 평가원이 생각이 없다면 그대로 변별력이 없어질 수도 있는 구간인데요. 하지만 평가원에게 생각이라는 것이 있는 한 준킬러 문항수를 높여 타임어택식으로 수능을 출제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수험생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한 문제가 안 풀려서 끙끙대는 것이 아닌 약화된 멘탈로 풀려야 할 문항대의 문제들이 안 풀리며 멘탈이 박살나 식은땀이 줄줄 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킬러 두 개보다 준킬러 여러 개가 훨씬 변별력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구간의 학생의 경우 불안하실 수는 있으나 준킬러를 빨리 풀어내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과투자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국어만 재능빨로 잘 푸는 친구들이 국어만 공부하거나 이과 친구들이 이과부심 부리며 국어 공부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과목에 과투자한다면 특히 지금과 같은 수능 예상 기조하에서는 절대 고득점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메디컬 구간, 일 등급 상위권 구간입니다. 죄송하지만 이 구간은 어쩔 수 없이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제 아무리 준킬러로 도배를 한다 한들 이 구간 친구들에게는 그저 길바닥에 돌부리가 여러 개 있는 정도일 것이고 돌담을 넘는 훈련을 하던 극상위권 친구들이 돌부리의 실수로라도 걸려 넘어지게 되는 순간 그 피해는 막심할 것입니다. 이 구간의 경우 정부를 마음껏 욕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 만큼 준킬러에서 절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즉 구십팔 퍼센트의 수험생들에게 이번 조치는 큰 상관이 없거나 아예 상관이 없고 끼케야 상위 일에서 이 퍼센트 학생들에게 피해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저 역시 수험생 시절 상위권이었던 사람으로서 이번 정책이 달갑지는 않습니다. 자유의 가치를 피력하더니 이건 뭐 관치할 자유인가요? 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입시 제도의 개혁이 필요한 것은 맞습니다. 탐구 과목에서의 타임어택용 기괴한 문항들이라든지 특정 프로파간다로 인해 교육과정을 대폭 축소 및 삭제하여 어거지스러운 문항이 나오게 하였다든지 등입니다. 그러나 선택과목 삭제 및 교과과정 확대, 그리고 선택과목 표점 운빨이 배제되어 노력을 통해 잘 볼 수 있는 공정한 시험이 만들어짐과 동시에 킬러 문항 삭제 등의 지시가 내려졌다면 저는 동의입니다. 앞으로 교육정책에 있어 대통령과 정부의 현명한 대응을 기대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 고정 댓글에 카페에 가입해주세요. 감사합니다.